It's a fight for our paradise, fight for our lives. So keep holding on, keep holding on until we break the spell. Be yourself, reach for the light in darkness and despair. If there comes a time when you are falling down.
안녕하세요. 썬더 알브이씨입니다.
お疲れ様。
오늘도 애스트럴 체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끝난 줄 알았는데 안 끝났어. 했고, 했고, 어, 이게 S 플러스네? 와우. 자, 그럼 초급 쓰리 아크몰 수사 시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그때 암레기온 찾으러 왔었던 아크몰이죠? 난 처음에 그, 그 뭐였지, 사마에 나왔던 그 등치 큰 애가 암인 줄 알았어. 이건 총이지, 이건. 아씨. 아! 총이 아니네. 아! 요즘 딴 게임 하다가 이거 하니까 익숙하지가 않아. 어떻게 해야 돼? 아씨. 아. 그냥 검으로 해야겠구만. 피니시 하니까 피가 확실히 쫙쫙 차네요. 난이도를 좀 그나마 할만하게 만들어주는 게 피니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해치웠나? 아이씨. 아이리스 한번 껐다 켜주면 딱 이렇게 체력이 나오죠. 뭐야, 아직, 아, 그치. 이쪽 구역은 끝난 것 같네요.
어어어, 씨. 아, 헷갈려. 자꾸 뭐가 뭔지. 여기는 암으로 가야 될 것 같죠? 어, 뭐야, 얼었어. 빠셰. 어, 뭐야. 아, 아, 뭐야. 어, 어, 잠깐만. 저기 괜히 들어갔어. 어, 뭐야, 너무 세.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아직 발컨이라 그런 건가? 네, 이 녀석. 아, 한 번 부활하면은 체력 한도가 늘어나는구나. 이봐. 얘는 이십이 화에 나왔던 그 빈민가에서 나왔던 공구지구 그 꿈틀이죠? 뭐야 너. 게이트였네? 묶어버리기. 다 묶어버리기. 무슨 레넥톤 피음 마냥 째지는 게 기분 좋아요. 아, 어, 뭐야 얘 이거. 데미지 왜 이래. 어, 뭐야. 오, 쉣, 이게 초급이라고? 내 실력 너무 구려졌는데? 무턱대고 공격을 하면 안 되겠어. 좋아. 대장은 없앴고.
어우, 얘 잡몹도 왜 이래, 데미지. 해치웠나? 아, 그 말 괜히 했어. 오, 얘 뭐야? 멋지게 생겼는데? 오, 아이씨. 뭐야, 들어갔어. 아, 뭐야? 아, 아, 어디서 쏘는 거야? 어, 피니시. 뭐야, 뭐가 날아오는 것 같은데? 어. 우와, 얘가 보스야? 라던? 라돈? 이름이 라돈인가 보네. 오우씨. 어, 뭐야? 에, 오씨. 너 뭐야, 너. 나를 아예 밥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어어, 밥 맞아요, 밥 맞아요. 밥 맞아요. 어씨. 치료약 풀. 노멀이었네? 에, 도망가. 아, 오지마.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 어, 뭐야. 와, 게임 오버 처음 당해보네. 처음부터 다시야? 자, 다시 아까 그곳으로 왔습니다. 일단 저 똥땡이 개구리들부터 처리해야겠죠?
Two days later.
여기 있구나. 아! 나도 멀리서 짤짤이만 해야지. 도망가. 아, 이걸 맞네. 아, 뭐야. 아, 그만 쏴. 아.
도망다녀. 도망다녀. 어. 도망다녀. 됐어, 이제 공격해. 아! 공격해라고 하자마자. 어우, 개 아프네. 피니쉬. 그렇지. 아. 아, 야, 레이저. 피니쉬. 일단 잡몹들부터, 따까리부터 처리해야겠어요. 따까리도, 아이씨. 아, 그만해. 아, 그만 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보스만 남았다. 오케이. 체력 쭉쭉 깎이고. 나도 쭉쭉 깎이고. 피니쉬 해주면 깔끔하죠? 왜, 더 있어? 아, 깜짝아. 어, 끝났다. 좀 빡셌어요, 이번 게. 근데 이게 초급이라고? 그럼 그건 어떻게 깨냐? 맨 마지막 거. 점점 갈수록 난이도가 떡상할 텐데. 너무하네. 아니지. 내가 요즘 애스트럴을 너무 안 해서 그래. 바로 다음 미션으로 가버리죠. 아, 잠깐만, 일단 무기 강화할 수 있는 건 최대치로 강화해야겠다. 그 레가투스도 강화하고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겠다. 아, 뭐야, 강화할 수 있는 게 없어. 쉣. 그럼 바로 사령실 직행이지. 정 안되면 최후의 수단으로 난이도를 낮추는 걸로 하죠. 아, 메종 포레스트 가자!
근데 포레스트면은 숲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떼걸룩들 보관 장소 있는 데였네. 여기도 그, 오, 뭐야, 위협. 저 가기가 무서운데? 여긴 그 에로레기온이 아키라를 납치해 갔던데 그곳이죠? 어, 무서워요. 너 먼저 가봐. 너 먼저 가봐. 왜 이렇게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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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너무 많은데? 아, 그래도 피통은 약해서 다행이다. 아, 끝도 없죠. 끝도 없어요. 이 정도는 단신으로도 싸울 수 있지. 어, 뭐야, 하늘에서도 내려와. 어, 뭐야, 얘네들. 팔 부분이 강화된 것 같은데? 오, 씨. 맞으면 아플 것 같아서 피해주고? 일단 암 들어와, 암 들어와, 암 들어와. 게이지 채워야 돼. 다 싸제껴. 아, 안 보여, 앞이. 아! 아프네. 어, 뭐야, 올힐이야? 어우, 씨. 아, 그만 따라와. 어우, 스턴! 팔에 대포는 장식이냐? 어, 쫄개들부터 없애야겠어요. 피해주고, 어딨어? 저 있구나. 뭐야, 또 내려와. 저 자식 stun을 싸다니. 오, 어, 뭐야 저거. All heal, all heal. 뭐야, 나 이런 거 뭘 있는지 몰랐는데 barrier shield 뭐야. 또 어딨어? 그만 와. 아, all heal 한번 빨아줘야겠다. 아, 진짜. 오케이, 이제 많이 줄었다. 왜 이렇게 많아? 피해주고 딱 때리고. 어우, 씨. 어우, stun. 아, 오케이, 처리. 피해주고. 끝!
해치웠나? 오, 랭크 S 받았어. 뭐야? 이게 왜 S야? 그냥 적당히 무빙 되게 조금만 하면서 그냥 검으로 때려 제낀 건데. 뭐지?
お疲れ様。
어디 보자. 사건이 얼마나 남았나. 일단 이 초급을 다 해제해야 다음 중급 그런 게 나오는가 보는 것 같군요. 그러면 오늘 애스트럴 체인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